미랄 복지재단은 빛이 없이 살아가고 있는 해외 빈곤 국가의 다각적인 빈곤 해결과 자립 복지를 목표로 에너지 나눔 사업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단순한 지원이 아닌 에너지를 통해 지속 가능하고 밝은 미래를 만드는 것, 미랄 복지재단이 꿈꾸는 세상입니다. 미랄 복지재단은 시민들이 직접 만든 태양광 랜턴을 해외 에너지 빈곤 국가에 전달하고 있습니다. 2019년 6월 기준 총 24개국 6만개의 태양광 랜턴을 지원하였습니다. 누구나 쉽게 직접 태양광 랜턴을 조립하는 핸즈온 봉사 활동을 통해 국내에서는 에너지 절약과 빛의 소중함을 알리고 에너지 나눔을 실천합니다. 태양광 랜턴을 전달받은 에너지 빈곤 국가 주민들에게는 어둠 속에서 찾아올 수 있는 위험한 상황들로부터

고 전기가 없거나 정전이 잦은 에너지 빈곤 국가에 태양광 도서관을 만들어 야간에도 안전하게 공부할 수 있는 학습 공간을 제공합니다. 책을 접하기 어려운 지역에 다양한 도서 지원은 물론 야간에도 공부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든다는 것은 교육을 통해.

태양광 일자리 센터는 태양광 에너지를 통해 장애인과 취약계층 일자리를 제공하고

우리는 자립을 기대합니다. 건강한 꿈을 꿀수 있는 사회, 스스로 살아갈 수 있는 사회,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 살아갈 수 있는 사회, 우리는 에너지를 통한 자립을 기대합니다. 에너지를 통해 또 다른 에너지를 주는 것. 우리가 여러분과 만들고 싶은 세상입니다.